역대상 5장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은 이러 아니라 르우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서 족보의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느니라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에게서 났으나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있습니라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은 하노와 발루와 헬스론과 갈위요 요엘의 아들은 스마야요. 그의 아들은 고기요. 그의 아들은 시므요. 그의 아들은 미가요. 그의 아들은 르아야요. 그의 아들은 바알이요. 그의 아들은 부엘아이니 그는 로벤 자손의 지도자로서 아스드 왕 디글라 딜레젤에게 사로잡힌 자라. 그의 형제가 종족과 계보대로 우두머리 된 자는 여엘과 스가랴와. 벨라니 벨라는 아서스의 아들이요. 세마에 살면서 수... 세마의 살면서 느보와 바알스 세마의 손자요 세마의 손자요 요엘의 증손이라. 팔자 다시 읽까? 벨라니 벨라는 아하스의 아들요. 세마의 손자요 요엘의 증손이라. 그가 아모에는 살면서 느보의 바알몬까지 다 다락고 동으로 가서 거주하면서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광야 지경까지 다다랐으니 이는 길르앗 땅에서 그 가축이 번식함이라. 사울 왕 때에 그들이 하갈 사람과 더불어 싸워 손으로 쳐죽이고 길르앗 동쪽 온 땅에서 장막에 거주하였더라. 갓자손은 르벳 사람을 마주 대하여 바산 땅에 거주하면서 살르가까지 다다랐으니. 우두머리는 요일이요. 다음은 사밤이요. 또 야네와 바산의 산사바이요그 조상의 가문의 형제들은 미가엘과 무술람과 세바와 요레와 야간과 시아와 에벨 일곱 명이니 이는 다 아비하일의 아들들이다. 아비하일은 후디의 아들이요. 야도와의 손자요. 길르앗의 증손이요 미가엘의 현손이요. 여시세의 오대손이요. 야도의 육대손이요. 부스의 칠대손이며 또 군이의 손자 압디엘의 아들 아기가 우두머리가 되었고 그들이 바산 길을 그 거그마을과 사돈의 모든들의 거주함이하여 그 사방 변주리에 다다랐더라 이상은 유다 왕 요담 때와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때의 적보에 기록되었더라 르우벤 자손과 가하 사람과 므낫세 반 지파에서 나가 싸울 만한 용사 곧 능히 방패와 칼을 들며 활을 당겨 서험에 사엄에... 환자는 44,760명이다. 그들이 하갈 사람과 여우들와 나비스와 노답과 싸우는 중에 도심을 입었으므로 하갈 사람과 그들과 함께 있는 자들이 다 그들의 손에 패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싸울 때 하나님께 의뢰하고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응답하였습니다. 그들이 대적의 짐승 곧 낙타 5만 마리와 양2 5만 마리와 낙이 2천 마리를 빼앗으며 사람 1 0만 명을 사로잡았고 죽임을 당한 자가 많았으니 이 싸움이 하나님께도 말미암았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땅에 거주하여 사로잡힐 때까지 이르렀더라. 누나 세반지파 자손들이 그 땅에 거주하면서 그들이 번성하여 파산해서부터 과할 헤르몬과 스닐엘과 헤르몬 산까지 다달았으며 그들의 족장은 에벨과 이시와 엘리엘과 아스리엘과 예레미야와 호다비야와 야지에 이르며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 범죄하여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멸하신 그땅 백성의 신들을 가느마들 섬긴지라. 그러므로 이신자의 하나님이 하나님 하나님 아스루와 불레바함을 일으키시며 아스루와 기글라 불레셀의 마음을 일으키시에곧 루벤과 갓과 므나쎄 반 지파를 사로잡아 할라와 하볼과 하라와 고산 강가에 옮긴지라 그들이 오늘까지 거기에 있느니라.